여러분, 제가 돌아왔습니다. 이번 주 영상은 가방, 제가 가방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. 지금 어, 워낙 미니백 좋아하셨던 분들도 큰 가방 들기 좋은 시즌이에요. 브랜드별로 많이 나왔고 조금 사이즈가 있는 가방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는 때라 어, 제가 저렴이 하나, 고렴이 하나 빅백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가방은 브랜드 폴렌느의 이 가방, 요 브라운 빅백인데 이거는 어, 가격대도 조금 있고 대신에 가죽이라든지 디자인 퀄리티라든지 이런 게 정말 정말 남달라요. 가죽 컬러는 딱 정석 카멜 브라운 컬러고 스티치가 아주 연한 베이지 컬러예요. 그래서 겉으로 스티치가 눈에 좀 띄면서도 화이트면 너무 확 튀잖아요. 그렇지 않게 은은하게 스티치가 배어 나오는, 근데 이렇게 스티치를 배색을 크게 두는 경우가 이게 딱 보면 이렇게 이렇게 티가 다 나잖아요. 그래서 정말 잘 만든 가방 아니면 이렇게 밝은 색깔 스티치를 선택을 안 하는 게 좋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여기는 제가 여기 가방이 몇 개 있는데 정말 퀄리티가 넘사예요. 이게 기본형이고 여기 양 끝에 요 디테일 보이시죠? 이게 자석이에요. 어, 요게 자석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붙여서 가방 모양을 변형시킬 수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접혀요. 그래서 옆을 보면 이렇게 변해요. 지금 자석 붙인 쪽, 안 붙인 쪽 모양 차이 보이시죠? 이제 이쪽도 붙여볼게요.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붙였어요. 그러면 모양이 짜란! 요렇게 변해요. 요렇게 해서 양 끝에 벌어진 부분을 붙인다고 해서 이 수납 공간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쉐입이 변한 거예요. 안을 보면 수납 공간 넉넉한 거 보이시죠? 굉장히 굉장히 넉넉하고 여기 똑같은 가죽으로 된 엄청 넉넉한 크기의 파우치가 있어요. 이것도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거든요. 이 가죽 디테일 있잖아요. 이거를 뭐에 쓰는 거냐면 사실 이게 여기만 이렇게 똑딱이가 돼 있고 전체를 다 닫을 수가 없는 디자인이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크로스를 해서 반대편 거를 여기다가 끼우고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가방 살 때 설명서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거 보고 하시면 되는데 여기다 끼우고 이거를 이 반대편에 끼워요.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잠금 장치가 된 거죠. tote, 그리고 이 모양에서도 또 숄더. 그러니까 가방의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게 바로 이 점이에요. 변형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가방 하나로 낼 수 있는 분위기가 지금 tote shoulder 빼고 넣고 그럼 네 가지잖아요. 그러니까 네 가지로 변형된 디자인을 즐길 수 있다는 거 너무 장점이고, 또 이 가방의 장점이 뭐냐면 캐주얼한 거랑 포멀한 거랑 둘 다 그냥 붙거든요.
쉐입 자체가 뭔가 느낌이 있죠. 그래서 직장인분들 출근 룩으로 되게 포멀하게 입거나 좀 차려 입었을 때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. 그냥 블렌딩 그냥 제대로예요. 그냥, 그냥 깔, 너무 깔끔한 가방보다 좀 여성스러우면서 곡선미도 있고 좀 럭스함이 있어요. 그래서 직장인분들 출근 룩 가방으로 진짜 너무너무 강추인데 캐주얼에도 붙어요. 이게 이거 폴렌느 인스타그램 가서 그 태그된 거 보면 이 가방이 되게 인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가방 코디가 되게 많거든요. 그냥 볼 캡에 보면 볼 캡에 뭐 트렌치에 운동화 이거 들면 너무 이뻐. 저도 솔직히 그렇게 코디 많이 하거든요. 컬러가 그래서 베이지색 트렌치에 너무 예뻐. 아니면 이제 어, 겨울 코트 약간 뭐 베이지색이나 카멜 컬러나 브라운 컬러나 이런 롱 아우터에 너무 예뻐요. 고급미 한 스푼. 너무 예쁘고 거기에 운동화 신어주고 볼 캡 쓰면 그냥 코디 끝이에요. 아니면 후드티 입어도 되고. 그래서 어, 캐주얼하고 포멀하게 어, 어떻게 녹여도 이 가방이 주는 이 큼직한 이 럭스함, 거기에 빅 백 자체에서 느껴지는 약간 시크함? 이런 거에 대한 믹스가 정말 끝이다. 그 다음 착한 가격 빅 백은 바로 브랜드 망고의 제품인데 이게 팔만 구천 원이거든요. 그리고 레더가 아니에요. 리얼 레더가 아닌데 제가 이거를 딱 처음에 받아보고 뜯었을 때 이 가죽 퀄리티 보고 오! 했어요. 이게 뭐 비건 레더라고도 하고 뭐 그냥 폴리우레탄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중에서 정말 리얼 레더처럼 광이 살짝 나면서 반질하게 너무 잘 나왔어요. 저렴한 티 하나도 안 나고. 이 가방이 기본 쇼퍼백인데 조금씩 조금씩 트렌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제가 그것 때문에 좋아하는 건데 이 스트랩이 굉장히 얇잖아요. 이게 지금 어, 빅 백에서 많이 보이는 디테일이에요. 요즘 나오는 빅 백을 보면 스트랩이 굉장히 얇게 나오는 게 좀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점이나 가방을 여미는 이 가죽 있죠. 요런 것도 좀 많이 보이는 디테일이에요. 그래서 확실히 지금 살짝 트렌디한 그런 디자인의 감성을 좀 합리적인 가격, 가격에 잘 녹였다. 얘도 따로 나눠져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근데 엄청 큰 주머니가 가방 안에 아예 달려있거든요. 그리고 얘가 지퍼를 열면 얘도 아예 그냥 어떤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달려있는 얘 때문에 공간이 하나, 그다음에 여기 안에도 넣었으니까 여기 둘, 그다음에 나머지 하나. 그래서 세 가지 구역으로 가방 구역이 나눠져요. 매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다 내리고 나서 제가 썸네일에서 연출한 것처럼 약간 이렇게 돼서 큼직한 클러치 하나 여기, 여기다가 딱 그냥 끼고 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들었을 때 이 가죽의 광택이 굉장히 멋진 제품이에요. 이 블랙 빅 백의 장점은 정말 딱, 딱 정확하게 하나는 모든 어떤 코디에 붙여도 시크해진다는 거예요. 되게 무심하잖아요. 가방에 신경 안 쓴 것 같은 그 무심함, 특유의 그 무심함이 옷에 딱 들어가면 전체적인 룩에 옷에 힘을 좀 빼줘요. 나 오늘 꾸몄다 이런 느낌을 좀 빼줘. 그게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봐주셔서 한 분 한 분 감사드리고 어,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 인스타그램, 어, 급하면 인스타그램으로 오셔서 디엠 날리는 게 제가 확인은 더 빨라서 급하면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을 날려주시고 어, 유튜브 댓글은 조금 늦을 수 있어도 제가 백 퍼센트 다 달고 있기 때문에 어, 댓글 언제든지 날려주시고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 잊지 마시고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, 알림 설정도 해두시고 어, 제가 곧 또 다른 제품들로 돌아오겠습니다. 제가 아우터를 최근에 산 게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제가 조만간 아우터 리뷰를 해드릴게요. <laughs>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